꼴보 같은 인상을 주잖아요. 꼴보 같은, 꼴보 같은 인상을 주잖아요.
네.
그것만 벗어나면 정치가 그렇게 녹록하지 않거든요. <laughs> 지금.
그냥 우리가 전혀 모르는 또 새로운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야권에서는 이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 그리고 여권에서는 이낙연 국무총리, 여론 지지도상의 양강구도라고 할까? 아, 이렇게 좀 형성되고 있는 듯한 그런 흐름이 엿보이는데, 일단 황교안 대표 같은 경우는 지난 그 사삼 재보선에서 일 대 일의 성적표, 하지만 창원 성산에서 거의 뭐 오백사 표라는 근소한 표차로 자유한국당 후보가 패배를 하는, 그러면서 나름대로 뭐 첫 번째 데뷔전은 그냥 무난하게 잘 치른 것 아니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작은 보궐선거는 이제 당대당 싸움이 되는 거거든요.
네.
황교안 대표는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숟가락, 젓가락을 얹은 거죠.
네.
뭐 이제 잘한 거죠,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이제 신데렐라처럼 이제 등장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관운은 좋은 것 같아요.
아, 신데렐라처럼 정치권에 등장했다. 반응은 좋다.
관운.
관운이 좋다.
<laughs> 관운이.
아,
왜냐하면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등장했기 때문에 야권에 무혈 입성을 한 거죠.
거의 무혈 입성을 한 거죠, 사실. 그냥, 예.
사실 검증도 안 된 상태에서 신인이 더 이제 깨끗해 보이잖아요.
가마 타고. 음,
그런 이제 프리미엄을 얻고 이제 굉장히 운이 좋은 거죠.
네. 일단은 뭐 자유한국당 당내에서 본다면은 좀 안정화되는 뭐 그런 흐름들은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관운이 좋다 그러냐면 지금 여당이 지금 이제 사실 서서히 깔아앉으면서 그 반사 이익을 얻기 때문에 지금 좋은 거거든요.
네. 아, 그 시점에 딱 본인이 이제 당대표가 된 거니까.
뭘 잘해가지고 지금 좋은 건 없고 뭐 잘한 게 없잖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뭘 잘했는가.
음. 유튜브 통해서 이제 황교안 대표가 이제 교회에서 음. 이 간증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보니까 유튜브에.
아, 그
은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상 주시고 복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관운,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모두 다 어떤 저 하나님의 섭리다. 상당히 어떤 또 검증 단계에 들어가면 또 어떤 단점으로 부각될 수도 있겠구나.
이제 제대로 된 검증을 이제 뚫고 나가려면 이제 그런 게, 그런 과정에서 그런 게 막 나오겠죠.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본인은 굉장히 쉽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너무 쉽게 들어왔기 때문에.
아, 네.
근데 정치가 그렇게 녹록하지 않거든요.
네.
<laughs> 지금, 예, 조금 중도 개혁적으로 방향을 틀어서 간다면은 본인도 입지가 더 확고해지고 당도 이제 탄력을 받게 될 텐데 그걸 못 하더라고요.
그냥 우리가 전혀 모르는 또 새로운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안 하는 건지. 저기 공안검사 출신의 한계인지 아니면 이제 종교적인 뭐 어떤 원리주의 그런 한계 때문인지 아니 좀 꼴보 같은 인상을 주잖아요.
음. 음. 네.
그거 꼴보 같은 인상을 주잖아요.
네.
그것만 벗어나면 본인은 굉장히 좋을 텐데. 그리고 이제 이낙연 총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렇죠.
황교안도 역시 이제 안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이제 국민들로부터 선호를 받는 것 같은데, 뭔가 차분하고 안정적인 사람이 좀 이끄는 게 좋지 않느냐, 이제 그런 게 지금 대세가 된 것 같은 느낌.
아. 이낙연 총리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이제 강원도 산불 과정에서도 그 수첩, 수첩이라는 게 저도 오랜만에 어 이런 <laughs> 이런 아 이낙연 총리의 또 수첩하니까 좀 새롭던데, 거기도 보니까 어쨌든 이렇게 수치 같은 게 이렇게 자세하게 적혀 있고, 어, 상당히 여러 가지 측면에서의 어떤 총리로서 해야 될 어떤 지시 이런 것들이 잘 기록돼 있고, 그래서 아마 뭐 댓글을 보니까 한 사천 개 정도 댓글이 달릴 정도로 굉장히 좀 화제를 모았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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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본인이 또 비서실장 시켜서 풀을 했더라고요. 예, 그만큼 나는 이제 자신감이 있다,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다, 이런 거를 또 보여주는 거고, 지금 되게 대권을 의식하고 있는 행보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걸 또, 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얘기하다가 이제 이낙연 총리의 리더십에 대해서 자전거 리더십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아, 자전거 리더십. 예, 예, 정 의원님 말씀하셨죠.
그게 이제 밑에 사람은 굉장히 힘든 스타일.
음,
아, 그거를 자전거 리더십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저 굴러가야 아니라 지근지근 밟으면서 그 앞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굴러가야, 아, 아, 굴러가.
그러니까 직원들은 굉장히 괴로운 거죠.
아,
그러니까 이 폭, 폭군 스타일이에요.
이낙연 총리는 자전거 리더십이다.
예. 총리실 직원들한테 알려주면서 총리실 직원들이 완전히 박수를 쳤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우리 유튜브 구독도 꾹 눌렀겠네요.
예, 그래서 뭐 그건 모르겠어요.
시사저널 티비.
<laughs> 근데 그동안 굉장히 힘들었던 거죠.
<laughs> 아, 말은 못하고.
예. 근데 박수를 쳤는데 그거를 이제 이낙연 총리 귀에는 안 들어갔겠어요?
어, 네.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 이낙연 총리가 굉장히 자세가 많이 달라졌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 뭐 전화를 혹시 받거나 뭐 그러신 적은 없습니까?
예. 그래서 음, 그건 엔씨엔디.
아, 엔, 어, 엔씨엔님은 전화를 받으셨다는 아, 얘기에.
<laughs> 뭐 하여간 엔씨엔디인데. 예.
저도 총리실 고위 관계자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예.
비슷한 시점에.
아. <laughs> 총선을 앞두고 지금 이해찬 대표 체제잖아요.
네.
이제 이해찬 대표가 이제 어떤 강한 리더십을 가지고 이제 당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긴 하지만 이제 대중성은 없단 말이에요.
대중성 없죠.
예, 총선에서 뭐 도움이 안 돼요.
예.
예, 예,
어떤 민주당 의원은 우리 모임에 왔을 때 단상에 안 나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총선 상황이 쉽지 않, 않아지면은 이낙연 총리가 이제 총리를 그만두고 어, 이제 당 쪽으로 가서 총선을 지휘할 수도 있죠.
아, 음, 이낙연 총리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국회의원 사선을 하고 전남 도지사를 지냈고, 그리고 또 호남 출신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잠재력, 어, 이런 면도 좀, 어, 이낙연 총리의 지지율 이런 부분에 들어가 있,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이제 국회에서 이제 대정부질문을 통해서 이제 그 답변하는 그 어떤 실력이나 실력이나 자세, 이제 그런 내공이 이제 센 편이죠.
총리의 답변, 예, 어투, 예,
제가 봐도 역대 총리급에서 그만한 내공을 갖고 있는 총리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역대급이죠. 예, 그러니까 개인적인 저 역량이 되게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일은 이제 본인의 어떤 지식과 내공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잘 부리는 게 일을 잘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음, 네, 네, 네,
결국은 지도자는 하는 건데 일은 자기 혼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낙연 총리는 아직 그런 거를 보여준 적이 없죠.
네, 음,
그게 이제 미지수고, 그래서 당에 가서 이제 그런 걸 보여줬을 때 그것마저도 제대로 잘한다 그러면 정말 뜨는 거고, 황교안 대표도 아직 그런 걸 보여준 적이 없어요.
음,
자기 사람 챙기기 식으로 나가냐, 아니면 정말 인재를 널리 구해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끌어들이느냐, 여기서 이제 그 사람의 실력을 보여주는 거죠.
음, 탕평을 통해서, 음, 정 의원님은 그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의 대표가 바뀔 가능성이 좀 높고, 그랬을 때에는 이낙연 총리가 당을 지휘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
지지가 높잖아요.
지지가 높다.
현재 뭐 여권에서는 일 등이고, 지금 뭐야, 황교안 총리가 일 위, 전 총리가 저 대표가 일 위지만은 일 대일로 붙이면은 이낙연이 이길 겁니다.
예. 일 등이죠. 이해찬 민주당 대표, 이해찬 대표에 대해서 좀 대중들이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은 뭐 여러 군데서 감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상황이 좋으면 그냥 그렇게 해서도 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면 일단 후보들이나 당 내에서부터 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뭐 조기에 뭐 선대위를 띄우든 아니면 어떤 체제로 가든 새로운 인물을 전면에 내세울.